오늘 우리가 본 말씀이 빌라도에게 재판을 받고 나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했습니다. 이십오, 육 절을 보면 이에 바라바는 그들에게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니라. 이렇게 십자가에 못 박도록 결정을 내린 다음에 군병들에게 예수님을 넘겼습니다. 이 군병들은 빌라도의 이 총독이 데리고 다니는 이 군병들이죠. 원래 빌라도는 가이사랴 빌립보라고 하는 곳에 그의 관저가 있고 평소에는 거기에 머물렀습니다. 거기서 유대인들을 통치하고 다스리는 이런 삶을 살고요. 그가 데리고 다니는 이 병사들의 일부를 이 예루살렘에 주둔을 시켰어요. 그 숫자가 한 육백 명 정도 되니까 요즘으로 말하면 하나의 중대 이런 그 규모의 병사들을 거기 두고 있는 거라고 볼 수 있는데요. 어, 그런데 빌라도가 지금 유대인의 명절인 유월절이잖아요. 유월절에는 어, 이 예루살렘에 어떤 때는 백만 명 정도도 모이고 때로는 이백만 명 정도도 모이고 뭐 이렇게 명절 때마다 상당히 많은 숫자가 모이기 때문에 그러면 거기서 사건 사고도 많이 일어날 수 있고 특별히 로마에 대한 반란이 일어날 수도 있기 때문에 빌라도가 특별히 신경을 써서 예루살렘에 와 있었습니다. 그런 가운데 지금 예수님의 재판을 하게 됐던 거고요. 어, 거기 이제 재판이 끝난 다음에 병사들에게 이제 예수님을 넘겨주게 되는데, 우선은 이제 누가복음에 보면 예수님이 그 병사들에 의해서 심각하게 채찍질을 당하는 것을 먼저 볼 수 있어요. 오늘 말씀에서도 이십육 절에 보면 채찍질을 했다는 사실만 이렇게 기록하는데, 그 채찍질에 대해서 자세한 설명은 누가복음, 누가복음에 나오거든요. 그 채찍은 채찍의 끝에 이제 납덩어리를 달아가지고 한번 사람에게 채찍을 내리칠 때마다 온 몸을 휘감으면서 살속을 탁 파고 들어가게 되죠. 그 채찍을 잡아당기면 몸에 박힌 이 납덩어리가 살을 찢게 되는 그런 무서운 채찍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채찍을 이렇게 때린 이유는 뭐냐면 십자가의 고통이 너무나 크기 때문에 그 고통을 덜어주기 위해서 예방하기 위한 그 채찍이라고 볼 수 있어요. 여러분, 이 채찍질이 워낙 음, 온몸을 막 휘감으면서 때리는 채찍이기 때문에 고통이 말로 다 할 수 없을 만큼 무서운 채찍이고요. 이 채찍에 맞으면서 온몸이 갈기갈기 다 찢기고 살이 뜯어져 나오는 그런 채찍이고, 이 과정 속에서 엄청난 피를 흘리게 되어지죠. 여러분, 병사들이 그 짓을 했을 때 이게 얼마나 무지막지한 채찍질이겠습니까? 힘이 넘치는 이런 사람들이 사정없이 그 채찍질을 때리는데, 보통 어, 유대인들의 율법에 의하면 서른아홉 대까지만 최대한도로 때릴 수 있어요. 사십 이상을 때리면 죽을 수도 있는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서른아홉 대를 최대한 때릴 수 있는데, 아마 예수님도 그 서른아홉 대 정도 채찍에 맞았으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 채찍이 한 가닥으로 되어져 있는 채찍도 있고 어떤 채찍은 여러 가닥으로 되어 있는 채찍들이 있는데, 아마 예수님이 맞은 채찍은 여러 가닥으로 되어진 채찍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그럼 여러분, 이렇게 탁 내려칠 때에 이 여러 가닥으로 되어 있는 채찍이 이렇게 갈래갈래 이렇게 막 갈라지면서 이거 온몸에 어디로 향할지를 몰라요. 이렇게 머리에서 발끝까지 성한 곳이 하나도 없고 몸의 앞뒤 옆에 할 것 없이 엄청나게 온몸이 다 이제 채찍 자국과 또 그 납덩어리에서 찢겨지는 이런 거에 의해서 아마 온몸이 성한 곳이 거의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무서운 채찍이 사실은 십자가의 고통을 덜어주기 위한 예방적인 고통을 주는 그런 채찍이라고 하니까 여러분, 십자가의 고통은 얼마나 더 무섭겠어요? 정말 이 십자가가 그래서 너무너무 고통스러운 걸 예수님이 아시기 때문에 사실은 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할 수만 있으면 이 잔을 내게서 옮겨 주옵소서라고 그래서 기도했던 거예요. 워낙 이 채찍과 십자가라고 하는 것이 무섭고 끔찍하고 너무나 고통스럽기 때문에. 그리고 나서 이제 이 병사들이 예수님을 조롱하는 장면이 이제 오늘 읽은 말씀인데요. 이 병사들을 다 불러 모았다는 겁니다.
한 육백 명 정도의 병사들이 다 모여가지고 예수님 한 분을 가운데에 놓고 거기서 온갖 희롱을 하는데, 이들이 예수님을 조롱하는 그 상황은 예수님이 유대인의 왕이라고 했다는 이 말을 그들이 이제 다 들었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 조롱을 하는데요. 예수님의 옷을 벗긴 다음에 거기다가 홍포를 덮어 씌웠다는 겁니다. 홍포는 바로 왕들이 입는 옷을 상징하는 거죠. 진짜 왕이 입는 그런 옷을 입힌 게 아니고 그냥 흉내만 내기 위해서 홍색 천을 갖다가 덮어 주면서 마치 황제가, 왕이 이런 옷을 입은 것처럼 그렇게 꾸미고, 그럼 왕이면 머리에는 왕관을 써야 되고 손에는 왕이 드는 이 예전 우리 성경에는 홀이라고 이렇게 번역이 됐는데 다시 최근에 번역된 것은 규라고 번역이 되어졌거든요. 그런 것을 흉내내는, 그러니까 왕이 손에 드는 어떤 지휘봉 이런 거를 흉내내기 위해서 갈대를 손에 쥐어주는 이런 모습이죠. 그러니까 머리에 가시로 만든 관을 쓰고 홍포를 덮어 씌우고 그런 다음에 손에 또 갈대를 들고 있는 이 모습은 왕을 상징적으로 꾸며주는 거지만 얼마나 우스꽝스러운 모습입니까? 그리고는 그 앞에 왕, 왕, 왕에게 막 존경을 표하고 높여드리는 그런 표현을 하면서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이런 식으로 말로 조롱을 하는데, 여러분 말이 그렇지 이 가시로 만든 관을 머리에 씌운다는 게 얼마나 이게 또 무서운 겁니까? 장미 가시 보면 얼마나 그 가시가 작지만 강하고 또 무섭습니까? 혹은 여러분 탱자나무 가시 같은 건 얼마나 무서워요. 아마 장미보다는 탱자나무 가시 같은 것을 이용해서 이 관을 만들었을 가능성이 많은데요. 그걸 그냥 머리에 살짝 올려놓는 정도가 아니고 눌러 씌우면 그 가시들이 막 머리에 확 파고 들어가는 게 이게 얼마나 고통스럽습니까? 제가 이 구안와사가 왔을 때 한의원에 가니까요, 침을 놓는데 이 머리뼈 전체가 머리뼈로 이렇게 뼈로 덮여 있잖아요.
그리고는 그 뼈를 덮고 있는 가죽이 이렇게 붙어 있는데 침을 어떻게 놓느냐면요, 이렇게 머리에다가 살짝 겉에만 이렇게 놓는 침이 아니고요, 살에다 깊숙이 이렇게 옆으로 찔러 넣는 침을 놓더라고요. 그래서 뼈가 있어서 깊이 못 집어넣을 수가 없으니까 이 겉에 거죽을 안쪽으로 이렇게 긴 침을 찔러 넣는데요. 아, 이게 너무너무 아파요. 아마 제가 맞아본 침 중에는 제일 아팠던 침인 것 같아요. 그 예수님의 머리에다가 관을 이렇게 씌운다고 했을 때 그 탱자나무 가시 같은 것이 막 머릿속으로 확 찔러 들어가는 그 모습을 생각해 보면 이거는 정말 고통스러울 거예요. 근데 여러분, 갈대를 손에 쥐었다고 그러는데 우리나라 갈대는 둥글고 가늘잖아요. 근데 이 중동 지역의 갈대라고 하는 이 파피루스 만드는 이런 갈대는요, 삼각형으로 되어 있어요. 삼각형. 삼각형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굵기가 우리 손가락 한 두 개 혹은 세 개 정도를 모은 이 정도의 굵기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런 걸 손에 쥐어져, 쥐어지게 했다가 그걸 빼앗아서 가시관을 쓴 머리를 자꾸 내려치는 거죠. 그러면 그게 그런 에, 굵은 이 갈대를 가지고 예수님의 머리를 내려치면 이게 얼마나 가시 면류관이 또 머리를 막 파고 들겠어요. 이렇게 머리는 막 가시가 박혀 오고요. 또 그 앞에 사람들이 말로 조롱하면서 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이러고, 또 여러분 손바닥으로 때리고 침을 뱉고 이런 모습을 계속하는 거죠. 자, 그런데 이런 모습이 사실은 세 번 있었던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여러분 이십육 장, 이십육 장 육십칠 절, 육십팔 절을 한번 봅시다. 이십육 장 육십칠 절, 육십팔 절을 보면 여기는 가야바의 법정에서 예수님을 사형시키기로 결정을 하고 난 다음에 이 제사장의 아랫사람들, 제사장의 종노릇하는 사람들이 이제 예수님에게 희롱하고 놀렸던 부분이거든요. 이에 예수의 얼굴에 침을 뱉으며 주먹으로 치고 어떤 사람은 손바닥으로 때리며 이르되 그리스도야, 우리에게 선지자 노릇을 하라. 너를 친 자가 누구냐. 이렇게 하면서 예수님을 조롱하는 모습이 나와요. 여기서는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말을 했다고 그거 가지고 이제 조롱하고 놀리는 거지. 침을 뱉고 주먹이나 손바닥으로 때리면서 누가 그랬느냐고 알아맞혀 보라고 하면서 조롱하는 모습이었죠. 근데 오늘 읽은 말씀에서는 예수님이 왕되심을 조롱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어요. 자, 그리고 나서 여러분 이제 삼십팔 절부터 쭉 내용을 보겠습니다. 이때에 예수와 함께 강도 둘이 십자가에 못 박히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지나가는 자들은 자기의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뭐했어요? 모욕하는데 이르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 자여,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자기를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누가 이렇게 했다고요? 지나가는 사람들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랐단 말을 가지고, 예, 네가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그 십자가에서 내려와 보라고. 이미 십자가에 못 박혀 있는 예수를 또 조롱하고 있는 거지. 그 다음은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도 서기관들과 장로들과 함께 희롱하여 이르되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로다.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올지어다. 그러면 우리가 믿겠노라. 그가 하나님을 신뢰하니 하나님이 원하시면 이제 그를 구원하실지라. 그의 말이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였도다 하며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강도들도 이와 같이 욕하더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처음에 지나가는 사람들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했다고 하면서 또 이렇게 머리를 흔들면서 조롱하고 있고요. 그리고 대제사장들, 서기관, 장로들, 이들이 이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아주 주도적으로 모든 일을 주관했던 사람들인데 예수님이 지금 십자가에 못 박혀 있단 말이죠. 그 상태에서 예수님 앞에 와가지고 또 놀리는 거죠. 조롱을 하는 거죠. 네가 정말 그리스도가 맞냐? 네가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 맞아? 그럼 너 스스로 십자가에서 내려와봐. 남을 구원한다고 하면서 너 자신을 왜 구원을 못하느냐?
네가 만일 이 십자가에서 내려온다면 우리 네가 그리스도라는 거 믿어줄게. 얼마나 무시하고 조롱하는 겁니까? 그리고 또 더 나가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그랬지. 네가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 맞다면 하나님이 네가 이렇게 십자가에 죽는 거 그냥 내버려 두겠느냐? 하나님이 구원해 주실 텐데 안 하잖아. 그거 보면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는 것도 맞다. 이러면서 예수님의 그리스도됨과 하나님의 아들됨을 다 무시하고 짓밟는 거지요. 그리고 나서 마지막으로 왼편에 있는 강도, 오른편에 있는 강도 말할 것도 없이 다 예수님을 조롱하는 이런 상황이 연출되어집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왜 이런 말도 안 되는 조롱과 모욕과 멸시와 희롱과 온갖 무시 이런 것들을 당하는 걸까요? 자, 이제 그 내용은 우리가 이사야 오십삼 장을 보고 확인해야 되겠죠? 예, 이사야 오십삼 장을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삼 절부터 보겠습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삼 절 말씀. 구약성경 천삼십삼 쪽인데요. 자, 삼 절부터 봅니다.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을 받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에게 그에게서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지금 예수님이 십자가나 재판을 받고 나서나 이렇게 사람들에게 무시를 당하고 멸시를 당하고 어? 귀하게 여김을 받지 못하는 그런 모습들이고, 더불어서 간고와 질고를 안다. 여러 가지 가난함과 질병으로 인한 고통, 이런 것들을 겪으셨다는 거죠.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다. 예수님이 이런 일을 당하신 이유가 우리 때문에 그랬다는 거죠. 나의 질병을 짊어지고 예수님이 나를 대신해서 질병으로 고통을 받으시고 나의 슬픔을 대신 짊어지고 우리를 대신해서 슬픔도 당하셨다는 거죠. 근데 예수님이 당하신 이 모든 것들이 결국은 누구 때문이냐? 나를 위해서 그렇게 했다는 거죠. 오늘 저와 여러분이 세상 살면서 아, 너무너무 힘들다, 너무너무 괴롭다, 사는 게 왜 이렇게 고통스럽냐, 육신의 질병으로 고통스럽고 사람들에게 시달림을 당하고 무시당하고 짓밟히고 빼앗기고 이런 것들이 너무나 많은 거지요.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사실 우리는 그걸 모르고요, 예수님 자신이 뭘 잘못해가지고 하나님께 징벌을 당하는 것이라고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런데 보십시오. 오 절 육 절에 보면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었다는 것이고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게 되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여러분, 예수님이 이런 엄청난 일들을 겪게 된 것이 저와 여러분의 이 질병과 슬픔을 가져가서 우리가 슬픔 대신 평안을 누리게 되고 질병의 고통을 다 낫게 하기 위한 놀라운 은혜가 있었다는 거죠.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그랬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의 죄까지도 짊어졌기 때문에 죄에 대한 형벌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거죠. 그거는 우리가 받아야 될 건데 예수님이 대신 받아주기 위해서 이런 엄청난 고통을 당했다는 거죠. 이제 칠 절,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입을 열지 않았대요. 두 번이나 재판을 받으면서도 거짓 증언들을 막 드러내면서 예수님에게 없는 죄를 덮어 씌우는 이 누명을 씌울 때도 예수님은 아무 변명도 안 하고 변론도 하지 않고 그걸 그냥 다 침묵으로 일관하셨어요. 왜 그래요? 죽기로 작정했고 죽어야만 우리를 살릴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얼마든지 변론을 하고 자신의 무죄를 주장할 수 있고 드러낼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것을 그냥 다 받아들이면서 누명을 쓰시고 죽음을 당하신 거지요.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그가 그는 곤욕과 신문을 당하여 끌려갔으나 이 세대 중에 누가 생각하기를 그가 살아있는 자들의 땅에서 끊어짐은 마땅히 형벌받을 내 백성의 허물 때문이라 하였으리요. 그랬어요. 그는 강포를 행하지 아니하였고 그의 입에 거짓이 없었으나 그의 무덤이 악인들과 함께 있었으며 그가 죽은 후에 부자와 함께 있었도다. 여러분, 죽을 때도 강도와 함께 죽으면서 예수님이 강도보다 더 끔찍한 죄인 취급을 받게 되는 거고요. 그렇게 무덤에까지 묻히게 되어지는 이런 상황이 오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사야 오십삼 장의 이 말씀을 통해서 보면 하나님은 이미 예수님이 이런 어마어마한 고통을 받아야만 한다고 예정을 해 놓으셨어요. 왜요? 그렇게 해서 저와 여러분이 이 세상의 죄로 인하여서 생기는 우리 육신의 질병, 죄로 인해서 사람과 사람 사이에 서로 죽이고 속이고 무시하고 짓밟고 빼앗고 고통을 주는, 그래서 고통을 받을 수밖에 없는 저와 여러분의 삶, 여기로부터 우리를 구원하고 이래서 이 고통의 삶을 평안의 삶으로 바꾸어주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런 어마어마한 일들을 당했다는 거죠. 그것도 세 차례에 걸쳐서 사람들에게 그렇게 모욕을 당하고 무시를 당하고 조롱을 당하고, 이게 얼마나 힘든 거예요. 이런 일을 당할 때마다 여러분 얼마나 예수님이 자기를 무시하고 조롱하는 사람들을 다 때려 눕히고 싶었겠습니까? 자기에게도 얼마든지 그들을 이길 수 있는 힘도 있고 권세도 있고 능력도 있으시고 얼마든지 하나님의 도움을 힘입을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전혀 그런 일을 하지 않는 것은 그걸 통해서 저와 여러분의 죄를 씻어주시고 질병을 치유하시고 우리의 슬픔을 걷어가시고 기쁨과 은혜와 평안만 누리게 하려고 이렇게 한 거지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저와 여러분의 죄도 다 토설해서 회개하고요. 그러면서 질병이 있는 분들은 주님이 이때 채찍에 맞고 십자가에 못이 박혀 죽으면서 온몸으로 고통을 받은 그것이 내 질병을 대신 가지고 와서 고통을 당한 거라는 사실을 우리가 깨달으면 베드로전서에 베드로가 고백한 것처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나, 우리는 나음을 입었도다 하는 믿음을 가지고 이 말씀들을 읽고 들으면 오늘 이 아침에도 놀라운 치유의 역사가 여러분에게 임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이런 엄청난 육체의 고통을 받은 것이 내 병을 가져가서 그분이 나를 대신해서 아파해 주기 때문이라는 거죠. 우리의 질병을 담당하셨고 짊어지셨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의 질병이 예수님의 이름을 통해서 치유되어지는 거지요.
이 땅에 살면서 힘들고 고난스럽고 슬프고 괴로운 거, 이게 다 예수님께 맡길 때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진 자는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말씀하신 것처럼요, 우리 삶의 모든 문제를 예수님께 맡길 때에 그 문제가 다 해결되어서 정말 그렇게 슬퍼하고 괴로워하던 것이 한순간에 기뻐하고 감사하고 평안한 것으로 완전히 바뀌어질 수 있는 놀라운 은혜가 주어지는 거예요. 우리가 단순히 예수님이 이렇게 고통받았네 그러면서 슬퍼하고 애통해하는 그런 것이 아니고요, 그걸 뛰어넘어야 돼요. 왜 그렇게 당하셨나? 나 때문이었구나. 나의 죄 때문이었구나. 그리고 나의 이 땅의 삶의 슬픔과 고난들을 다 걷어주시고 완전히 우리 삶을 변화시키려고 했다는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받아들일 때 진짜 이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그대로 임할 줄 믿습니다. 죄도 씻음받고 질병도 치유받고 우리 삶을 힘들게 하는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되어지는 이 놀라운 은혜가 우리 예수님을 통해서 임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가 되어 주셨고 또 이 땅에 모든 사람들을 다 구원할 수 있는 어마어마한 은혜와 능력을 가지신 분이기에 예수님을 부지런히 전해야죠. 죽어가는 영혼들, 고통받고 있는 영혼들 세상에 얼마나 많아요. 그러니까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해 줄 수 있는 우리 예수님, 그걸 확실하게 보여주는 게 바로 이 십자가의 사건이고 예수님이 조롱과 멸시와 고통을 당하신 이야기들이에요. 이게 증거예요. 그가 힘이 없어서, 그가 죄를 지어서가 아니죠. 이런 엄청난 은혜를 여러분 믿음으로 오늘 구하십시오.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그 앞에 엎드려 다 죄를 쏟아놔서 그 모든 평생의 죄들 다 용서받고요. 예? 질병도 다 치유받아야 돼요. 우리 힘들게 하는 거, 괴롭게 하는 거, 고통스럽게 하는 거 주님께 다 넘겨드려서 주님이 가져가시고 우리는 완전히 이 주님과 우리 사이에 교환이 이루어져서 내 것은 하나도 남김없이 예수님께 다 가고 예수님이 가진 그 좋은 것들이 다 내 걸로 교환되어지는 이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져야 돼요. 그래서 우리 예수 믿는 거예요. 이것 때문에요. 예?
이미 다 이루어 놓으셨잖아요. 준비된 그것을 이제 내가 믿음으로 내가 받아들이기만 하면 돼요. 아, 예수님을 통해서 죄도 용서받는 거구나. 예수님을 통해서 질병도 치유받는 거구나. 예수님을 통해서 모든 슬픔과 아픔과 고통이 다 해결되는구나. 실제로 그런 일이 내 삶 속에 그대로 주어지고 경험하고 체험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